자, 웬트의 구성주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성주의죠. 구성해 나간다 그 뜻입니다. 자, 구성주의는 국가의 정체성, 국가 관계의 구조를 개별 국가예요. 개별 국가들이 약간 미시적인 차원이 강하게 들어가는 겁니다. 개별 국가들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구성해 나간다 그 뜻입니다. 즉 개별 국가들이 상대방 국가 상호작용하는 과정 속에서 상대를 어떻게 규정하느냐, 이게 국제관계의 기본이다. 자, 그래서 상대를 어떻게 인식하느냐, 상대에 대한 어떤 기듬, 아, 기대, 어, 그 다음에 믿음, 그것에 대해서 상대를 규정하기 때문에 관념론의 색채가 강해요. 자, 그리고 구성해 나갈 때 상대를 만드는, 상대를 관-, 상대와의 관계를 규정하고 만드는 유형이 있는데 관계 유형이란 뜻입니다. 세 가지가 있어요. 적으로 인식하느냐, 경쟁자로 인식하느냐, 친구로 인식하느냐. 이 세 가지의 유형에 따라서 각각의 행동이 달라지고 있죠. 무력, 제한, 무력 사용 금지. 그런데 이런 관계의 유형은 자, 고정된 것이 아니라 상호작용 속에서 계속 어떻게 되고 있다? 변하고 있다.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. 즉 구성주의에서 국제관계는 자, 주어진 것이 아니라 상호작용을 통해서 계속 만들어져 가는 것이에요. 자, 그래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져 가는 것이다. 자, 알아주시고. 자, 분쟁의 원인은 자, 이제 우리 공부한 거 계속 다시 나오는 겁니다. 이젠 국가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상대를 어떻게 보느냐, 관념적 인식에 따라 구성된 관계, 국제관계는 이렇게 만들어진다. 해법은 정체성과 이익의 구성 과정을 분석하고, 이 구성 과정을 분석하자는 뜻이죠. 그러면서 공통점을 좀 발견해보자. 자, 그 다음에 한계는 개별 국가의 속성을 지나치게 강조했다. 즉, 개별 국가의 상호작용 속에서 상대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국제의, 어, 국가관계의 정체성이나 국제관계의 구조가 만들어진다. 즉, 개별 국가를 너무 강조한 거 아니냐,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요 뒤에 거, 요쪽은 이비에스 내용이고요. 요것을 한번 이렇게 위에 요걸로 도식화 해본 겁니다. 요 개념을 잘 알고 계시면 되세요. 자, 그 다음에 올해는, 올해는 마르크스 내용이 좀 살짝 이비에스 본문에 살짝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마르크스의 국제정치이론인데, 아, 요거는 마르크스 내용은 없지만 유물론을 넣었어요. 제가 넣은 이유는 이 구성주의의 기출문제를 보면은 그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만들어진다, 즉 상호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진다. 그러면서 꼭 문장 하나를 집어넣는데 뭐냐면 물질적인 게 아니라는 말을 새삼스레 집어넣고 있어요. 그럼 어, 국제관계에서 물질이 왜 들어가는데? 이 물질이라는 개념으로 국제관계를 바라보는 사-, 시각이 마르크스입니다. 그래서 한번 아, 그거와 대비되려고 구성주의 그 선지 지문에 그 문장이 있던 게 아닌가 생각해서 한번 유물론 넣어봤고요. 자, 국제관계는 자본주의의 세계 경제 틀 안에서 운영된다. 이게 유물론이에요. 이게 물질론입니다. 자본주의 경제 틀.
자, 국가뿐만 아니라 계급 또한 국제관계의 주된 행위자이다. 좀 마르크스 대충 아시면 뭐 지배계급, 폐지, 아, 피지배계급 그런 말 알 테니까 아, 요 정도 단어에서 마르크스인가 보다. 그다음 계급 간의 투쟁이다, 갈등적이다 요런 단어에서 마르크스인가 보다. 그다음에 뭐 유물론이라는 거 한번 그 구성주의와 대립되는 개념으로 어, 알아주시면 될 것입니다.